폼롤러 마사지가 좋다고 해서 막상 따라해 보려고 해도 너무 힘들어서 이게 무슨 고개야, 너무 아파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편안하고 수월하게 따라할 수 있는 중년을 위한 폼롤러 마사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하체 위주로 준비해 봤으니까 나른한 몸, 무거운 몸 시원하게 풀어보고 가시도록 해요. 다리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서 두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폼롤러는 다리 아래 놓겠습니다. 두 손을 등 뒤로 가져가서 살금살금 척추 하나씩 하나씩 바닥에 닿게 바닥에 누워주실 거예요. 폼롤러 양끝을 잡으시고 엉덩이를 들어서 엉덩이 완전 위에 살이 하나도 닿지 않는 부분 천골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등과 어깨 위치 조정해서 편하게 만들어 주시고 두 다리를 tabletop으로 들어주실게요. 양끝 잡고 어깨 힘 뺀 채로 그대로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천골 주변을 마사지 할 거예요. 자, 골반 뒤쪽, 허리 아래쪽인데요. 이 부분도 평소에 많이 뻐근한 부분이니까 천천히 열 번 정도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폼롤러 마사지 하실 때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힘 내려놓으시고 긴장 풀어내시면서 천천히 해주실게요. 두 다리 내려놓으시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엉덩이의 살이 제일 통통한 부분, 볼록한 부분에 폼롤러에 닿게 해줄게요. 자, 좀 빠지기 쉬우니까 양끝 잘 잡아주시고요. 무릎과 발목 붙여냅니다. 발은 바닥에서 살짝만 띄워주세요. 너무 높이 들면 엉덩이 마사지가 잘 되지 않으니까 발은 바닥에서 띄워주는 정도만 하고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엉덩이 깊숙한 곳에 있는 그 엉치뼈가 마사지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많이 뭉치신 분들은, 어, 많이 아프실 수 있어요. 자, 그럴 경우에는, 어, 두꺼운 바지를 입고 하시던가 이렇게 폼롤러 위에다가, 어, 수건 같은 거 깔고 하면 그 강도가 좀 완화되니까 뭉친 게 조금 더 풀릴 때까지 두껍게 입거나 수건을 깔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뭐 한 열 번, 스무 번 본인이 좋으실 대로 충분히 마사지해서 풀어주시고요. 다리 내려놓고 허벅지 안쪽과 정강이 옆쪽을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폼롤러 옆으로 치워주시고 매트에 완전히 세로로 딱 그 세로선을 맞춰서 다리를 쭉 펴고 옆으로 눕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워주셨으면요, 폼롤러를 내 몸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 주세요. 폼롤러의 윗면이 내 배꼽선 정도에 오게 해주시고요.
다리를 직각으로 접으실게요. 자, 이렇게 완전히 구십 도로 접어야 마사지가 잘 됩니다. 어정쩡하게 이렇게 접으시면 그 폼롤러 굴리기가 힘들 수 있어요. 무릎 당겨서 구십 도 만드시고 허벅지 안쪽을 폼롤러에 댑니다. 이때 가로와 세로가 정확히 구십 도가 되게 맞춰주셔야 굴리기가 수월하세요. 발은 빼줬습니다. 그리고 폼롤러는 내 허벅지 중간에 있어요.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 받치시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서 폼롤러를 굴려냈다가 엉덩이를 뒤로 빼서 폼롤러를 밀어낼 거예요. 자, 이렇게 폼롤러가 구르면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냥, 그냥 위아래에서 이렇게 꽉꽉 누르시기만 하면 마사지가 안 되고 그 시원하다는 느낌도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굴려내시면서 좀 더 강하게 하실 분은 몸 무게를 조금 더 실어서 세게 밀어주시면 되고, 아프신 분들은 그냥 가볍게 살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허벅지 안쪽 뭐 열 번, 스무 번 본인이 좋으실 대로, 무릎 쪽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릎 가까이, 또 허벅지 안쪽에 많이 뭉치신 분들은 좀 더 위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맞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정강이를 하기 위해서 다리를 다시 한번 차렷 자세로 완전히 펴낼게요. 자, 이렇게 완전히 차렷 자세로 펴낸 상태에서 폼롤러를 가로로 둘 거예요. 이 매트의 세로선과 구십 도가 되게 가로로 놔주시고 배꼽선보다 아래 허벅지 끝단, 무릎 위쪽 정도쯤에 놔주실게요. 이때도 역시 내 몸에 닿지 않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 주시고요. 다리를 구십 도로 접어서 정강이를 구십 도가 되게 올려놔 주실게요. 손으로 짚으시고요. 무릎을 당겼다가 밀어내면서 폼롤러를 굴려내면서 정강이 옆쪽을 마사지 하겠습니다. 비교적 정강이는 좀 수월하게 왔다 갔다 하시기는 하는데 이 구십 도 각도가 잘 맞지 않을 경우는 폼롤러가 하다 보면 막 도망가요. <laughs> 도망가지 않게 요 구십 도 제일, 음, 제대로 맞춰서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정강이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일어나서 앞쪽 마사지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폼롤러를 이렇게 무릎 앞에 놓고요. 테이블 자세를 먼저 만들어 주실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정도 벌려 있겠죠? 자, 발등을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왼쪽 정강이를 폼롤러 앞에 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볼과 무릎에 무게를 실어주시고 배꼽을 등으로 당겨서 무게중심을 하체로 옮겨주세요. 앞쪽에 있는 손목은 가볍게 만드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앞뒤로 밀어가면서 정강이 앞쪽을 마사지 하겠습니다. 자, 이때 그 하체로 중심을 안 가져가면은 이 손목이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하체 풀자고 또 손목에 그 무리가 가면 안 되겠죠? 무게중심 꼭 뒤쪽으로 보내서 앞쪽 가볍게 하고 정강이 이렇게 앞뒤로 마사지 할게요. 마사지 압은 본인이 뭐 편한 대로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해놓고 폼롤러 빼서 뒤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릎으로 잠깐 서주실 건데요. 두 다리를 어깨 넓이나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폼롤러를 뒤쪽으로 가져가서 먼저 폼롤러를 정강이 뒤, 음, 맨 끝단 정도쯤에 놓겠습니다. 양 끝을 잡으시고 엉덩이를 살포시 올려놓으세요. 무게 다 내려놓지 마시고 코어 잡아서 살짝만 올려놓습니다. 아킬레스건도 괜찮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곳에 올려주시면 되고요. 발등 펴 내려놓으시고 반응을 봐가면서 괜찮을 정도의 무게를 얹어주세요. 자, 폼롤러 양 끝을 잡고 왼쪽 엉덩이를 지그시 눌렀다가 오른쪽 엉덩이를 지그시 눌렀다가 하시면서 자근자근 좌우로 무게중심 옮겨가면서 마사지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시원해요. 그리고 또 많이 아프신 분들은 배꼽을 살짝 당기고 엉덩이를 좀 들어 올리는 듯이 무게를 살짝만 실어서 해주시면 어, 부드럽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너무 아픈 거 참고 깍깍해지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런 느낌입니다. 다시 엉덩이 들어서 이번엔 안쪽으로 넣을 수 있는 만큼 한번 최대로 밀어놔 볼게요. 빠지지 않게 뒤쪽을 좀 잡아주시고요. 허벅지를 올려놓습니다. 이때도 무게는 본인이 느끼는 정도에 따라서 적당히 해주시면 되고, 또 또 등 너무 구부리지 마시고 등 좀 펴시고 좌우로 이렇게 자근자근 네, 하체 무게를 왼쪽 오른쪽 옮겨가면서 꾹꾹 눌리는 느낌 나게 안마해 주실게요. 네, 이 무게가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이게 내 몸이 무거워요. 그래서 이 압이 좀 강하니까 조심조심 살살, 뭐 너무 아프시면 요렇게 지압 안 해주셔도 되고, 어, 저희 하체 마사지 편 참고하시면서 누워서 하는 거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종아리 앞에 옆에 뒤도 같이 풀어봤어요. 이제 허벅지 앞쪽 같이 풀어주실 텐데요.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가겠습니다. 테이블 자세 만드시고 무릎 앞에 폼롤러 손 짚어주시고요. 이때도 발등을 세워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실게요. 배꼽 처지지 않게 배꼽을 등으로 당겨서 허리를 보호해 주겠습니다. 팔꿈치로 살금살금 걸어주시고 한 손으로 폼롤러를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해주시면서 무릎을 띄어서 허벅지 앞쪽을 대줄게요.
자, 발가락 지금 받쳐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허리가 처지지 않게 배꼽 당겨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해주시고 팔꿈치로 밀어내면서 가슴이 처지지 않게, 이렇게 어깨 잠기지 않게 가슴 들어 올려주세요. 마치 플랭크하는 자세, 여기에 폼롤러가 하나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위아래로 이렇게 발가락으로 밀어서 먼저 앞쪽에 반응을 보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자, 이때 괜찮다 싶으시면 발가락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발가락 들었을 때 배꼽 꼭 당겨서 허리 보호해 주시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허벅지 앞쪽에 마사지 되는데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아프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이 앞쪽을 마사지 하는데 발가락 들고 해도 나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자, 가장 많이 뭉쳐있는 부분인 장경인대 쪽, 어, 허벅지 가장자리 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발가락을 안쪽으로 보내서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면서 허벅지를 내회전 시키겠습니다. 살짝 허벅지 들어서 폼롤러에 이렇게 돌아간 허벅지 부분이 닿게 해주실 거고요. 발가락을 닿게 한 상태로 위아래로 한번 마사지 해볼게요. 자, 이때 이 부분이 너무 딱딱하게 뭉쳐 있어서 아프다 하시는 분은 발가락 계속 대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발가락 들고요. 제 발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내회전 시킨 상태로 허벅지가 요 회전된 모양에 닿게 폼롤러에 잘 닿게 들어, 들썩해서 자리 살짝 바꿔서 회전시킨 상태에서 해주세요. 이 부분이 보통은 운동하시고 나서 많이들 뭉쳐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각선미를 가장 망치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몸 해주시면서 풀릴 때까지 적당히 해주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해주시고 이제 사이드 쪽 좀 어려운 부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이렇게 인어공주처럼 앉아주실 거예요. 엉덩이 쪽에 폼롤러를 놔주실 거고요. 팔꿈치로 바닥을 짚겠습니다. 어깨가 잠기지 않게 이 삼각형 부분이 정확하게 되게 코어 잡아주시고 손바닥과 팔꿈치로 밀어서 어깨 보호합니다. 자, 위에 있는 다리는 접어서 이렇게 발바닥으로 안정되게 세워주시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일자로 펴주실게요. 폼롤러를 잡으시고 팔꿈치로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서 폼롤러를 굴려 허벅지 바깥쪽이 닿게 밀어 넣습니다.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 짚어주시고 팔위치 좀 편안하게 조정하신 상태로 발을 바닥에 대시고요. 이렇게 조금만 왔다 갔다 해볼게요. 상태에 따라서 많이 아프신 분들은 요 정도로 한번 조금만 움직여 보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발을 들어서 좀 더 크게 움직이면서 마사지를 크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자, 이때 어깨 잠기지만 않게 좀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손을 받쳐서 압을 조금 더 낮춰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도 괜찮아서 난 좀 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 다리를 펴서 무게 올리시고 이게 정옆면이 닿게 해주셔야 돼요. 몸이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안 아파요. <laughs> 엉덩이가 살짝 돌아갔을 뿐인데 완전히 옆쪽으로, 네, 이렇게 다리를 조금 에너지를 주시고 완전히 옆쪽으로 해주시면 많이들 보통 뭉쳐 있으세요. 네, 요 정도만 하셔도 보통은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사지 옆면까지 저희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짧게 짧게 하고 지나갔지만 몸 상태에 따라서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좀 더 오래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또 이렇게 돌려서 같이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편안한 밤 보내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